이거 임시 보관함에 넣어도 되나?
근데 지금 해.
지금 하라고?
응.
왜 그래야 하죠?
보고 싶으니까.
싫은데?
그래요. 살짝 띠껍네요.
아니 그냥 까면 하면 돼요. 진짜 해? 나 변경권 상자만 까볼까?
어. 6개나 있네. 근데 레전더리 저 티켓이 나올 확률이 적을 것 같은데. 그건 안 나오지 않나?
난 되게 잘 나왔었어. 근데 안 나올 것 같다. 느낌 쎄하다 지금.
까봐.
널 사랑하는 찌질이 찌질이 그래 나는 머저리 머저리 가만히 갑자기 이 세상 너 하나면 돼. 뭐야? 까봅니다.
그래요.
너 때문이야 이게 다 안 나오면.
레전더리 뜨면 레전더리도 하자.
하잇! 신발 씨발. 아 신발 2개 쳐나왔어. 개싫어 진짜. 아 신발 3개 미쳤나봐.
음.
아 레어 미친놈 진짜. 족같은 것만 나오잖아.
근데 2만 원이 이득이 아니라고.
어 유니크 나왔다!
유니크 좋아?
음메. 아씨 레전드인 줄.
유니크 해보자.
아씨 족같은
유니크 한번 트레이딩 돌려보자.
유니크? 싫은
세 개 있잖아.
싫은데?
할 수 있는 기회를 줄게.
싫은데?
근데?
싫은데?
좋은데?
난 싫은데?
어이없네요.
왜 어이없죠?
내가 보고 싶다니까요?
네가 보고 싶다 어쩌라고요?
<laughs> 내가 보고 싶다고요. <laughs> 내가 보고 싶다고요, 그냥.
네가 보고 싶다 어쩌라고요? 어쩌라고요?
그냥 까라고요.
나이스. 없는 거 나왔다 게이드. 내가 볼 때 지금 트레이닝 변경가 존나 뿌려야 되는데 지금 회사 안 나오는 거야. 이거 하지 말아야 된다니까?
그러지 마.
<laughs> 같은 년 진짜.
<laughs> 좀 띠꺼웠다.
어! 헤어 떴어. S 2개.
찍찍이가 좀 비싸지 않나?
일단 가운데 거 먼저 해봐.
아니, 음머소가, 음머소가.
어? 저 마다라 헤어야, 마다라 헤어.
어, 뭐 보였다. 아, 씨발, 이름 아닌데, 이거. 아, 짜증나.
세 번째 건 뭔데?
탑보즈 대왕이야. 아, 또 뭐 보여. 아, 씨발, 진짜 존나 맘에 안 드네, 씨.
<laughs> 뭔데? 데메테르가 조금 더 이뻐.
아, 존나 스트레스 받아. 미친년이냐, 이거? 아니, 말이 돼, 이게?
데메테르가 비싸.
아, 씨발, 진짜. 아, 스트레스 받아. 진짜 패버리고 싶다.
왜 날개 변경권은 안 써?
썼잖아. 아, 쓸 거야. 아, 이 뭔데, 이건 또. 아, 짜증나, 진짜.
진짜 안 뜬다.
아, 비비비 뭐냐고. 아, 빡쳐. 아, 슬슬 빡쳐. 아, 슬슬 존나 빡쳐.
그래서 유니크 하세요.
네?
유니크 하시라고요.
뭐라는 거야, 자꾸.
목도리에서 뭐가 좋아?
저스티스 마플러.
어, 그거 얼마임?
모르겠는걸?
지스타 목도리 얼만데?
어?
지스타 목도리가 싸?
아니, 쓰레기야. 아우, 진짜 재료만 존나게 쳐나와야 되네. 진짜 씨부럭 짜증나게. 넌 왜 안 돌아가는 거냐고, 죽음의 헤어.
보석 빼봐.
아, 보석 빼도 안 나와, 저거. 등이 없어, 이제. 뒤에 없으니까. 아, 얘도 못 쓰잖아. 액세서리, 얼굴이랑 머리 해야 되겠다. 돌리자.
유니크야?
아니, 황제 장신규.
어. 내가 볼 때 S 확률을 좀 줄였어. 하도 쳐 뿌려대니까.
존나 짜증나네.
오, 뭐야! 뭐야, 가디언 크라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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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씨발 놀래라, 씨. 나 안 나온 줄 알고 그때 열었더니 이상한 거 쳐나오고 난리. 이거 뭐야?
가디언의 크라운 처음 봐. 저 뭐야?
이거 뭐야? 아니, 꽃기사잖아.
비싼 거 같아. 좋은 거 아니야?
아니, 꽃기사는 쓰레기인데.
노가다로 얻을 수 있는 거는 비싼 거 아닌가?
몰라, 그냥 받아놓자. 어차피 저거밖에 받을 것도 없는데.
아, 쓰레기네.
쓰레기는 아니거든?
안 팔려.
아니, 그렇지 않아. 얼굴을 돌리겠어. 슈르륵. 블루리버 눈빛! 개새. 어, 크리스마스 안경이다!
그게 얼만데?
이거? 이거 되게 잘 되던데, 그거.
나도 있는데? 크리스마스 만개 지금 3개 있는데?
창고에?
어.
어, 진짜?
이거 비싸?
아니,
거짓말하네. 이거 얼마예요, 여러분?
2,000원.
<laughs> 비싸네. 3개면 6,000원.
어우, 스트레스 받아. 어, 나올 생각, 오, 나왔어!
머플러?
어.
브금 틀어. 딴뜨르딴딴, 딴딴, 딴뜨르딴딴, 딴딴.
<gasps>
저게 뭔데? 내가 말했지? 뜬다구? 저거 얼만데?
나도 잘 몰라.
뭐야, 2만원이래.
그게 어디야? 하나 복구했네.
<laughs>
<laughs> 왜? 뭐가 문제야? <laughs> 맞잖아.
축하하다고. 너 한 10만원 하는 줄 알았네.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뭐?
나도 한 10만원 하는 줄 알았네, 씨.
아니야, 아니지. 저 정도는 아직 아니지.
복구했네, 이지랄.
야!
어? 그럼 이제 맘 편히 돌려도 되겠네.
아니지, 유니크, 아니지.
이제 뜨는 거는 이제 그래도 플러스 되는 거잖아.
그치. 안 뜨니까 문제지.
안 떠도 팔면 복구라는 거지, 그거.
아, 레전더리가 나왔어야 된다니까. 또 못 떴어, 못 떴어.
일단 그거 두 개 까봐. 쉬운 거 두 개.
잠깐만, 근데 이게 상징이가, 이게 손 같은데? 삐리? 손이면은 여기가 다른 게 안 나오던데.
그러면 내가 볼 땐 고대인의 건틀릿 예상합니다.
씨발, 꼬마마냐, 루루한데 실화냐?
<laughs> 지스타인 줄 알았어. 그거 살짝 보고
<laughs> 나도. 야, 이거 지스타 아니야? 이거 지스타?
<laughs> 지스타인 줄 알았어.
이거 비싸? 왜 비싸, 이게?
0.8 한대.
0.8이 어디야? 사랑해요.
맞아.
아, 헤어만 존나 많네, 진짜.
헤어를 해.
얘 나왔어, 또. <laughs> 뭐냐, 갑자기? 야, 갑자기 뭐냐, 이거? 감자기, 이거 뭐야, 감자기. 음마서, 음마서.
음모소가 얼만데?
오! 오! 뭐야, 뭐야!
왜?
음마서 떴어.
저거 내가 고데기 해주면 되는 머리 아님?
우와! 우와! 야, 나 완전 이득인데, 지금?
저거 얼만데?
<laughs> 이게 3단이었나?
저게 왜 비싸?
제일 예뻐서.
어? 저거 내가 고데기 해주면 운만 미용실에서 고데기 해주면 나오는 머리인데. 저한테 하러 오세요.
뭐래. <laughs> 역겨운 소리 하고 있어.
저한테 하러 오세요. 싸게 해줄게요.
Shut up.
내가 하라 할 때 한 거 진짜 고맙다 생각해.
헤어 중에 그나마 제일 나아요, 저게. 야, 유니크 하나도 안 했어, 미친 새끼야.
근데 유니크를 해보라고 빨리.
<laughs> Shut up!
왜 이미 이득이잖아.
Shut up!
이미 한 2만 원 이득 봤잖아.
Why don't you tell me, C8?
Why don't you trade it?
기다려봐. 지금 머리 어디 갔니? 내 대가리 어디 갔어, 대가리. 아, 여기 있다. 시크 냥냥 내. 뭐야? 이거 머리밖에 안 돼? 이거 왜 액세서리 안 돼, 씨발.
그거 시크 영향 외모 비싸.
뭐라는 거니? 그 옛날 걸로 들먹이지 마.
0.5 하지 않아? 그래?
<laughs> 이 시치년아. 이 시치.
한 0.5 한 줄 알았네.
야, 이 시세치야, 조용히 해.
내가 옛날에 0.5에 팔았거든.
어? 이거 씨발 되지도 않는 거야. 돌려버려 그냥 이거 헤어. 해수 헤어? 아, 뭐야!
라구엘 돌려야 되겠다. 라구엘 있어?
나 왜?
어.
없어.
<laughs> 씨발, 괜히 말했네.
없다고.
<laughs> 존나 어이없네, 진짜. 씨발.
고마워. 나골 윙만 없었어.
<laughs> 졸라 어이없네.
어머, 이거 예스야?
괜히 물어봤다 뜯겼어. 짜증나네, 진짜.
네.
있는데 구라칠 수도 있음. 쟤 그런 애는 아니야.
맞아.
그 정도 쓰레기는 아니야.
내가 너니?
레이디 젠틀맨 돌리지 뭐. 너 이건 있지?
레젠?
어.
저 비싸잖아.
뭐래.
10,000원 하지 않아?
아니야.
어, 그래?
어. 야, 신성용 내가 일부러 안 돌리는 거야. 신성용 나중에 고대룡 쓰고 재료로 <laughs> 채워 넣으려고 <laughs> 안 쓰는 거임.
큰 그림이시네요.
맞아, 맞아. 레전더리 뜰 생각하고 있어. 뜨면 어쩔래? 너처럼 그렇게 후진 계정인 줄 아니? 내 계정엔 벌써 레전더리 벌써 5번 넘게 돌렸어. 레전드 4,000원. 버려요. 4,000원 가지고 무슨 개소리야.
인정. 택시 기본 요금. 어머,
있는 거, 있는 거, 있는 거.
다 있겠지.
Good. 뭐야? 아, 씨발, 신성용 씨발. 아니, 위에 보이길래 졸라 기대했네. 존나 짜증나, 진짜. 온리 슈즈는 아니겠지? 어! 블루스완이다! 오!
저게 뭔데?
이거는 그 약간 좀 얻기 힘들었던 거라 이거는 조금 괜찮아. 이건 조금 괜찮아. 완전 큰 손해는 아니라고 봐야 돼. 근데 다 신발만 나와 진짜로? 야, 등딱지 돌렸는데 씨발 신발만 쳐나와.
그니까.
프로게이머 헤드셋 이거 뭐야?
그거잖아. 레인보우 리그 상자에서 나오는 거.
아,
더 비싸? 저거 10,000원 넘어.
어느 게 좋지?
아, 키보드가 비싼가?
흠.
블루스만 받으래. 근데 당신은 프로게이머니
얘는 옵션이 후져가지고 안해. 이건 아니야. 아, 근데 어떻게 등딱지를 돌렸는데 씨발. 아니, 실화냐고 진짜로. 아니, 얼굴 한번 돌려볼까?
얼굴 나쁘지 않지. 근데 얼굴에서,
눈, 근데 루루한데가 좀 가격이 좀. <laughs>
근데 얼굴에서 비싼 거는 다 A, B 아닌가?
블루리버 눈빛. 얼굴 줘. 하나 줘.
거기서 첫눈, 악눈도 뜨나?
악눈은 첫눈도 뜨고 악눈도 떠.
어, 악눈 비싸잖아.
악눈, 어어. 아, 나 이것도 돌려도 되는데. 라이칸 투구. 야, 이거 S야? 완성된 빛의 가면이 S야?
그거 비싸.
뭐래. <laughs> 다 비싸네, 미친년이.
이거 너 얼굴 중에 제일 좋은 거야, 17 할 때.
너네나 많이 해.
그거 에어백도 50% 주는 건데.
<laughs> 너 많이 하라고. <laughs>
내가 저거 받으려고 그 출석했다가 정지당해가지고 못 받은 거잖아.
자, 다 있거든?
두 번째 거부터 하자.
날개다. 오, 천상의 날개. 우선은 아니야. 우선 아니고, 우선 아니야. 근데 우선 날개라는 거에 이의를 두겠어.
왜 날개가 제일 비싸?
날개가 비싼 게 많지. 야, 근데 왜 이렇게 없어? 뭐야, 왜 이렇게 짧아? 아니, 뭐야, 이제 부스터가 쳐나오냐. 미친 세리야.
4포짜리야? 4포짜리 놔줘. 어, 뭐야.
아니, 뭐 장난해? 여기 윙 나와가지고 윙인 줄 알고 기대했더니 부스터 쳐나오고 자빠졌네.
버려, 버려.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스컬페더 부스터. 아, 존나 우울증 걸릴 것 같아.
스컬팬도 안 비싸? 저 비싸 보이는데?
아니거든.
그럼 날개 받으세요.
저 필요하건데. 이거요? 이거 필요하세요? 500개. <laughs> 쏘는 순간 보관함 이동 바로.
양아치세요?
저요? 맞아요. <laughs> 양아치 맞아요.
양아치.
아우, 악마패 씨발년아 진짜 작작 쳐보내라. 김현우 씨발 여드름 분량 문어 빨판에다 쳐해가지고 쫙 뽑아버리기 전에 개새야.
<laughs>
더럽게 쳐보내야 씨발년이 진짜. 사람 안 그래도 씨발 안 나와서 열받 뒤지겠구만. 개새끼가. 대가리 할 거예요. 블러드 라이칸 투구 쓰레기예요. 야, B템을 자꾸 트레이딩하라고 주니까 그러지 쌍놈 새끼야. A템을 주든가. 저 A도 아니구만.
빨리 해봐.
Ready go! 눌렀거든? 아까 뭐 받음? 스컬 팬텀 받았어. 셋 다 있다. 아싸.
어, 김현우 C8이야. 보내지 말라니까 나한테 보내고 지랄이야.
아! 아! 짜증나, 씨발. <laughs> 진짜 하기 싫어. 아, 보자마자 뭔지 알 것 같아! 아니, 진짜 실화냐? 아니, 어떻게 이렇게 적 같을 수가.
저스티스 목도리 뜬 거에 만족하세요.
우선은, 이 워리어 투구. 이거 루시퍼 신발. 이건 제대로 못 봤는데. 무슨 슈즈 아니야, 이거.
런창이시네.
아! 진짜, 진짜 패드립 나온다. <laughs>
워리어 투구가 그나마 까리 해보니까 그거 해.
맞을래?
그럼 뭐 해요?
아, 이거 트레이딩 돌릴까?
있어? 더?
아니, 나 내일 또 살 거니까 12시 넘어서.
이 정도면 도박 아님?
<laughs> 이거 받아야 되겠다. 근데 여러분, 나 오늘 손해 안 봤어요.
음머소의 저스티스 목도리에.
야, 나 왜 불쌍한 취급하냐, 너네? 나 지금 4만원 해가지고 내가 얻은 게 이거에, 이거에, 지금 얘거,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얻었는데, 이거까지 얘까지 얻었는데, 왜? 진짜 왜 비웃는 거야? 뽑고는 남았구만.